안녕하세요 여러분, 강지연입니다. 요즘 파리올림픽 잘 보고 계신가요? 저는 정말 밤잠을 설치며 올림픽 경기를 보고 있는데요. 아, 우리 선수들 정말 땀 흘린 결과를 아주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. 물론 자기가 원하는 만큼의 성적을 내지 못한 그런 선수들도 있지만 정말 아픔을 딛고 일어나는 선수들도 많아서 오늘은 이 선수들의 회복 탄력성, 긍정 마인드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도 많은 경기들을 보시겠지만 저는 특히 탁구 신유빈 선수의 경기를 보면 연습을 얼마나 열심히 했을까 이런 마음이 막 들거든요. 도쿄올림픽에서는 삼십이 강에서 떨어지면서 울면서 인터뷰했던 영상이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. 근데 이 선수가 사 년 만에 정말 많은 성장을 해서 이번 올림픽에서는 혼성 복식 경기에서 동메달도 땄고요. 우리나라에서 십이 년 만이라고 하는데 정말 대단한 결과죠. 경기를 볼 때마다 아주 시원시원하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. 이렇게 노력하면서 여기까지 온 데에는 그 밝은 에너지, 밝은 성격이 아마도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회복 탄력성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자기 조절 능력, 그리고 대인관계 능력, 긍정적인 사고를 꼽는데요. 이 중에서 자기 조절 능력 중에 감정 조절이 굉장히 중요한데 신유빈 선수를 보면 감정 기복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보이지 않고요. 매우 조절을 잘하는 걸로 보이고 긍정적인 생각, 이 부분이 무엇보다 뛰어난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. 단체 결승전에서 텐 텐 텐 십 점 만점을 쐈던 양궁의 이우석 선수입니다. 이 선수가 아픔이 있었다는 사실 여러분 들어보셨나요? 리우올림픽 이천십육 년부터 계속 올림픽에 나가기 위한 도전을 했었다고 해요. 그때 삼 위까지 나가는 올림픽 출전이 사 위가 되면서 좌절됐었다고 하고요. 도쿄올림픽에 나가려고 했을 때는 선발이 됐었다가 코로나 때문에 한 해 연기가 되면서 다시 선발전을 거치게 될 때 또 탈락의 고배를 마셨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정말 절치부심해서 이번 올림픽에 나오게 됐는데요. 내가 올림픽에 얼마나 나오고 싶었었는지를 경기 역량으로 보여주는 것 같아요. 지금까지 겪어왔던 여러 좌절들을 극복하면서 이 자리에 있는 거잖아요. 정말 회복 탄력성이 강한 선수로 보이고 흔들림 없이 자기 자신을 잘 컨트롤하는 모습이었어요. 양궁 선수들이 정말 다양하게 마인드 컨트롤을 하는 훈련을 하잖아요. 야구장이나 축구장에 가서 많은 관중들 속에서 활을 쏘는 그런 연습도 하고요. 한강을 걷는데 혼자 걸으면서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갖게 한다는 게 저는 굉장히 인상적이었거든요. 혼자 먼저 출발을 하고 그 다음에 또 한 명이 출발을 하고 이렇게 시간 차이를 두고 걸으면서 본인의 생각을 정리하고 마인드 컨트롤을 하는 그런 연습을 한다고 하더라고요. 더운 날씨 혹은 아주 혹한기에도 지속적으로 해왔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양궁 선수들의 그 심박수를 보면 우리나라 선수들은 정말 눈에 띄잖아요. 하나의 변화 없이 정말 그 컨트롤을 잘하면서 좋은 성적까지 내는 걸 보면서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. 사격의 반효진 선수가 우리나라에서 최연소 금메달리스트가 됐는데요. 경기에 나가서 실패를 하면 지금이 끝이 아니고 앞으로 내가 할 거는 열 번도 더 남아있기 때문에 앞으로 더 잘하면 된다, 이런 생각을 하면서 앞을 보면서 달려왔다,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근데 이러한 마인드 컨트롤이 현장에서도 잘 발휘된다고 느낀 건 너무 잘 싸웠던 걸 마지막 결승 그 두 발에서 생각지도 못한 구 점대를 쏘면서 동점이 되는 순간이었잖아요. 근데 그때 슛오프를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. 나한테 금메달을 따라는 거다. 슛오프를 쐈는데 그게 영 점 일 점 차이로 금메달을 따게 됐죠. 아, 이런 마인드가 어떻게 생길까? 만약에 내가 그 자리에 있었다면 두 번을 그렇게 낮은 점수를 받게 되면 너무 마음이 흔들릴 것 같거든요. 정말 선수들은 훈련들도 많이 하고 본인들의 어떤 긍정적인 마인드 컨트롤을 통해서 단단하게 다져온 게 아닌가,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제가 소개해드린 세 명의 선수뿐만이 아니라 정말 여러 선수들이 땀과 노력을 통해서 경기들을 치르고 있는데요. 너무 부정적으로 보기보다는 그 선수들을 응원하면서 끝까지 박수를 쳐줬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긍정적인 마인드는 갑자기 생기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평소에 내가 좋게 해석하고 좋게 생각하고 좋은 모습을 바라보려고 노력해야만 내가 어떤 힘을 발휘해야 되는 순간, 그 절실한 순간이 왔을 때 발휘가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오늘도 제가 강의하면서요, 저는 평소에 말할 땐 안 떨리는데 사람들 앞에서, 특히 선배분들 앞에서 서면 너무 떨려요. 평가받는 것 같아요. 이런 이야기 들었는데요. 누구나 그 상황이 되면 떨릴 수 있죠. 평가하는 시각으로 본다라는 생각도 저절로 들 것 같아요. 그런데 우리는 우리를 믿어야죠. 우리나라 선수들이 자기 자신을 믿고 훈련한 걸 믿고 열심히 하는 것처럼 말이라는 것도요, 연습이 뒷받침이 됐다면 그 순간 여러분들은 내가 연습한 걸 믿고 내가 한 걸 믿고 그 연습이 힘을 나게 하는 그런 요소가 될 거라고 봅니다. 자, 우리 선수들 마지막까지 응원하면서 열심히 보겠습니다. 저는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